안녕하세요. 박근옥 강사입니다. 제가 내일 초등학교에서 컴퓨터 코딩 수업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담당 선생님께서 선생님 수업하시기 전에 범죄 경력 조회를 위해 한자 이름과 주소가 필요합니다. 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문자로 얼른 적어서 보내주려는데 우리 스마트폰 키보드에는 한자가 없기 때문에 한자를 입력할 수가 없더라고요. 얼른 플레이스토어에서 한자 키보드를 찾아 설치하고 한자 변환을 통해 한자 이름을 보내드릴 수 있었는데요. 오늘은 스마트폰의 키보드의 종류를 변경하고 한자 키보드를 설치하여 한자 입력을 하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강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십육 강 다시 일 교시 강의를 시작합니다. 먼저 스마트폰 화면에서 키보드를 보여드리기 위해 저는 문자 메시지 앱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메시지 앱을 터치해서 실행하고 하단에 메시지 쓰기를 터치하면 이렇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키보드가 나타나실 텐데요. 이때 키보드를 잘 살펴보시면 이렇게 설정 아이콘이 보이실 겁니다. 자, 저희는 이 설정 아이콘을 터치하셔서 키보드의 모양을 바꿔보고 간단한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정을 터치해서 들어가 주시면 제일 상단에 언어 및 키보드 형식이라는 메뉴가 있으시고요. 저는 이 메뉴를 터치해서 자, 한국어를 저는 쿼티, 영어도 쿼티 자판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둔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이때 주로 저희가 쿼티 자판이나 천지인 자판 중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신데 제가 한국어를 터치하고 천지인이라는 키보드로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한국어는 천지인이라고 바뀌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때 취소 버튼을 눌러서 빠져나가 주시면 문자 메시지 창이 다시 나타나실 거고 키보드를 딱 터치했을 때 자, 아까랑 조금 달라진 게 보이시죠? 자, 요렇게 된 키보드를 쓰신다면 천지인 키보드를 사용하고 계신 거고요. 아까 저처럼 나타나 있는 키보드를 사용하신다면 쿼티 그 자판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아, 나는 이런 자판 말고 그 아까 쿼티가 더 편할 것 같아 하시면 방금 하신 것처럼 설정 터치, 제일 상단에서 언어 및 키보드 형식 터치, 그리고 한국어를 터치하셔서 다시 쿼티 자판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죠. 뭐 영어나 숫자 등도 마찬가지세요. 취소 버튼을 눌러서 다시 빠져나가 보면 그 입력을 누르셨을 때 키보드 모양이 변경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밖에도 그 설정 아이콘을 터치해서 들어가 보시면 다양한, 다양한 키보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맞춤법 검사 기능입니다. 저는 맞춤법 검사를 터치하고, 자, 한국어에 제가 그 이 버튼을 켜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한국어를 켜두고 뭐 영어도 같이 저는 이렇게 켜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오타를 입력하거나 또 영어 스펠링이 틀렸거나 할 때 빨간 줄로 표시가 돼서 내가 틀린 부분을 확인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서비스예요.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취소 버튼을 눌러서 키보드를 활성화해 주시고 제가 안녕 반가워에 한번 오타를 내보도록 할게요. 안녕 반가워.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반가워 라고 입력을 했더니 안녕이라고 여기 잘못 쓴 부분에 빨간 줄이 그어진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뒷부분을 누르고 안녕이라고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빨간 줄이 사라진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키보드에서 이렇게 입력이 잘못되셨을 때 빨간 줄이 쳐지게끔 하는 맞춤법 검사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설정을 터치해서, 자, 이번에는 조금 더 내려서요. 그 여기에 보시면 글자 크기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 글자 크기. 저희가 설정에서 스마트폰 전체 글자 크기도 바꿀 수 있으시지만 글자 크기를 터치하셔서 키보드의 글자 크기도 바꿔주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우리 아버님들이 어, 키보드 잘 안 보여 하실 때가 있으신데 이때 제가 얘를 중간쯤 하니까 이제 이 정도 크기로 변경이 됐고요. 또 제일 플러스 이러니까 조금 더 키보드 글자가 크게 확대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제일 큰 글꼴로 바꾸셨다 하시면 취소 버튼을 눌러서 빠져나가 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글자 크기를 바꾸는 방법 외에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메뉴를 살펴보시면 크기와 투명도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기와 투명도를 터치하시고, 자, 이때 그 파란색 조절점이 주변에 보이실 텐데요. 상단에 있는 조절점을 위쪽으로 쭉 끌어주시면 최고 크게 저는 되어 있고요. 조금 더 이렇게 내리시면은 또 작아지시고요. 이렇게 끝까지 올리셔서 키보드의 크기를 더 키워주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좌우로도 이게 가능하겠죠. 그쵸? 이렇게 좁혀주실 수도 있고 최고로 크게 넓혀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완료를 터치를 해주시면 저희는 이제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써서 키보드의 크기를 최고 크기로 만들어 주신 상태입니다. 자, 취소 버튼을 제가 눌러서 다시 한번 터치 후 키보드를 활성해 주시면 아까 처음보다 훨씬 더 커져 있는 키보드를 확인하실 수 있으신 거죠. 그래서 저희는 키보드 설정을 통해서 키보드의 종류도 바꿔주실 수 있고 크기 및 글자 크기 등도 변경하셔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것보다 조금 더 크게 키보드를 이용하실 수가 있으신 겁니다. 자, 다 되셨다면 취소 버튼으로 완전히 빠져나가셔서 자, 저희는 그 한자 키보드를 한번 설치하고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를 터치하셔서 마이크를 선택하시고 한자 키보드 라고 외쳐주시면 이렇게 다양한 한자 키보드 등이 나타나시는데요. 저는 여기에서 한글 한자 키보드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치를 터치하고 열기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되겠죠. 열기가 나타나면 바로 여시지 말고 취소 버튼을 이용해서 플레이스토어를 닫아주시면 앱스의 제일 마지막에 한자 키보드가 설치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저희는 이 앱을 실행해서 앱에서 하라는 대로 설정을 다 마치시면 내 키보드에 한자 변환을 할 수 있는 그 기능이 추가가 될 텐데요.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자 키보드를 터치해서 실행해 주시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까지 순서대로 진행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자, 제일 첫 번째는 저희가 이 키보드를 활성화를 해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친절하게 앱에서 이렇게 적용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터치해서 그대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Sino Korean 키보드를 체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적용 버튼을 터치하고, 자, 제일 아래쪽에 Sino Korean 키보드를 활성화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터치해 주시면 되겠죠? 자, 뭐 이런 주의 메시지가 나타나시면 확인을 한번 터치해 주시고, 자, 재시작된 후 잠금을 해제해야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확인을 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Sino Korean 키보드가 활성화가 되셨고요. 저희는 이때 취소 버튼을 이용해서 이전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에 키보드 활성화를 모두 마치셨다면 두 번째는 키보드를 변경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에 있는 적용을 터치하시고 Sino Korean 키보드를 터치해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키보드 변경이 끝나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내리셔서 여기 텍스트 필드를 터치해서 키보드가 변경되어 있는지 확인하라고 나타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터치하면 키보드가 이렇게 나타나면서 여기에 그 한자 기능이 추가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박이라고 입력을 하고 한자를 터치하면 박으로 시작하는 이제 박 한자들이 쭉 나타나실 거고요. 이 중에 저는 후박나무 박을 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한자 입력이 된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근, 또 한자 해서 제 한자를 입력하고 옥 한자 해서 제 한자를 입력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한자를 입력하실 수 있는 상태가 되신 거죠. 자, 그 다음에는 뭐 세부 사항을 변경해라. 근데 저희 이 부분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변경 완료가 되신 거라서 취소 버튼으로 완전히 끄고 빠져나가셔서 아까처럼 그 메시지를 터치하고 메시지 쓰기를 터치해서, 자, 제가 입력하려고 할 때 키보드에 이렇게 한자가 들어있는 키보드로 변경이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선생님, 한자 키보드는 이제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한자 키보드를 쓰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설정이 나와야 되는데 설정이 없어서 저희가 한자 키보드를 다시 예전 키보드로 되돌릴 수가 없어요. 자, 이러실 때는 저희 키보드를 삭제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취소 버튼으로 빠져나가셔서 앱스에 들어있는 그 한자 변환 키보드를 길게 터치하시고 설치 삭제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설치 삭제를 터치하면 이 앱을 제거합니다 라는 메시지가 나타나고요. 확인을 터치하는 순간 이 한자 키보드가 내 스마트폰에서 제거되면서 저희는 이제 메시지를 입력하실 때 원래 키보드로 돌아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키보드의 설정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한자 키보드를 설치하셔서 적용하는 방법까지 수업해 보셨습니다.